안녕하세요. 이수성 감독입니다. 형사재판에서 무죄 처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곽현화 씨 측의 지속되고 있는 악의적인 폄하와 인신공격으로 인해 그동안 밝히지 못했던 심경과 진실을 밝히고자 이 자리에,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촬영하기 직전 노출 장면이 꼭 필요하니 추후 원하지 않으면 삭제해주겠다고 밝혔다는 곽현화 측 주장. 곽현화 씨는 출연 계약 체결을 위한 미팅 당시 영화에 한 번도 출연하지 못한 자신이 주연 배우를 잘할지에 대해 주로 불안감을 드러냈을 뿐입니다. 이 영화 자체가 성인 영화였고 곽현화 씨는 이미 자신의 노출 장면이 자세하게 묘사된 시나리오를 읽어본 상태에서 출연을 결심했기 때문에 감독과 처음 만났을 때부터 출연은 하겠지만 노출 연기는 하지 않겠다고 말했다는 주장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 곽현화 씨가 노출을 하지 않겠다고 했다면 저는 곽현화 씨를 캐스팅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는 곽현화 씨를 처음 만났을 때 이 영화에서 노출 장면은 보수적인 성적 관념이었던 미연 캐릭터가 개방적으로 바뀌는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라는 점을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나리오와 콘티 내용에서 벗어나는 노출 장면은 촬영은 절대 없다고 분명하게 약속했습니다. 곽현화 씨와 출연 계약 체결 후에 시나리오 내용을 시각적으로 묘사한 콘티를 제작하여 본격적인 촬영이 시작되기 전에 곽현화 씨를 포함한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에게 제공하였는데 위 콘티에는 문제가 된 곽현화 씨의 가슴 노출 장면이 분명하게 포함되어 있고 저는 콘티에 그려져 있는 그대로 촬영을 하였습니다. 곽현화 씨는 단 한 번도 문제의 장면을 포-, 촬영하지 않겠다고 말한 사실이 없고 출연 계약서에 명시된 대로 사전에 위 장면의 촬영에 동의하였기 때문에 촬영이 진행된 것입니다. 이 사건 직전 곽현화 씨가 저와의 통화 내용을 녹취한 경위 관련, 곽현화 씨가 이 사건을 일으키기 직전인 이천십사 년 사월경 저는 총 제작비 십억 원의 영화 주, 어우동 주인 없는 곳에 개-, 배우 캐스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기에 여배우와 문제가 생기가, 생기게 되면 준비하고 있는 영화에 부정적인 영향을 있을 것으로 판단, 원만하게 곽현화 씨를 달래면서 대화를 통해 문제를 풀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곽현화 씨는 저와의 통화 내용을 몰래 녹취한 후 제가 잘못을 인정했다고 주장하면서 자신의 허락 없이 가슴 노출 장면을 공개하여 자신이 큰 피해를 입게 되었다며 손해배상금으로 무려 삼억 원이라는 돈을 요구하였습니다. 제작비가 일억 원에 불과한 성인 영화에서 시나리오와 그림 콘티에 명시된 노출 장면을 여배우 본인이 사전 동의를 받아 촬영하였으며 출연 계약서에서도 촬영의 결과물을 모두 감독에게 권리가 있다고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감독으로서 그 권리에 의거해 위 노출 장면이 포함된 편집본을 서비스한 것뿐인데 삼억 원이라는 터무니없는 돈을 요구하는 것에 경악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곽현화 씨와의 원만한 해결을 포기하면서 향후 곽현화 씨가 민사소송을 제기할 경우 재판을 통해 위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곽현화 씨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게 이천십사 년 사월경 감독인 저를 성폭력 처벌법 위반 혐의로 형사고소를 제기하였습니다. 곽현화 씨의 주장에 의하면 영화 감독인 제가 영화 전망 좋은 집을 촬영한 것은 음란한, 음란물을 제작한 것이, 제작한 것이고 출연 계약을 체결하고 영화 출연을 받은, 출연료를 받은 여배우가 사전 동의하에 촬영된 노출 장면을 역시 출연 근-, 계약에 근거하여 감독이 편집하고 공개한 행위가 성폭력 범죄에 해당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합의금 명목으로 큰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감독을 압박하고자 저지른 행위라고 하더라도 사람의 행위에는 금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곽현화 씨가 영화감독인 저를 성폭력 범죄자로 몰고 간 행위는 그 금도를 너무 심하게 어긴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곽현화 씨, 당시 곽현화 씨가 제기한 위 형사 고소는 서울중앙지검에서 무혐의 처분이 났었는데 곽현화 씨가 언론 플레이와 자신의 에스엔에스 통을, 등을 통해 억울함을 호소하는 등 사회 여론을 일으키는 바람에 재수사 명령이 내려져 기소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납-, 납득하기 어려운 기소였지만 형사재판 일 심 법원은 위 검찰 기소에 대하여 무죄 판결을 선고하였습니다. 곽현화 씨 고소 이후 저는 삼 년 동안 매일매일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이 내려진 후 올 초에 진행된 형사재판에서 무죄 판결이 내려졌음에도 곽현화 씨는 개인 에스엔에스와 언론 인터뷰를 통해 저에 대해 성범죄자라는 말을 하는 등 악의적인 비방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런 인신공격성 비방으로 인해 가족들과 심지어 저를 모르는 사람들까지도, 그리고 지금까지 일했던 스태프, 배우들 포함한 동료들까지도 저에 대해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까지 영화 역사상 여배우의 노출 장면의 경우 강압적으로 몰래 촬영한 것이 아니라면 편집 과정에서 배우가 노출 장면 삽입 및 삭제 여부를 결정한 사례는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또한 편집 과정에서의 결정은 감독 고유, 고유, 고유 권한인 편집권인 점은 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감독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많은 스태프와 함께 어렵게 영화를 만든 만큼 좋은 모습의 감독과 배우로 남고 싶었는데 이렇게 법적인 문제로 확산이 된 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로 곽현화 씨를 속여서 영화를 찍지 않았습니다. 또한 곽현화 씨의 고소 이후 준비했던 다른 작품의 여배우가 출연 결정을 번복하는 등 영화 감독으로서 차기작에 많은 차질이 생겨 심적으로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